트의 공간. 슈반슈타이거 움직입니다. 골망을 흔듭니다.
네, 듬직한 선방입니다.
파도 치는 소리가 골. 좋은 기회. 멋진 골 터집니다. 나니. 대단한 골입니다. 프리킥으로 득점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세트피스죠. 특히 오늘 경기 양상으로 볼 때는
열렸죠? 슛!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계속 기용하는 거죠.
균형. 아, 동점골이에요. 동점골 터집니다.
아, 좋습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패스할지 돌파할지 결정해야 됩니다.
카바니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슛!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상큼한 마무리입니다.
어, 아주 적절한 인저리 타임이죠.
아, 이 순간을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
이런 골을 기다렸습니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야,
그대로 멋진 골 터졌습니다. 결국은 골키퍼가 막지 못함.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쉽...
슈바인슈타이거
이야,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멋진 골. 슈바인슈타이거죠. 잡아놓고 슛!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에릭 칸토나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슛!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됩니다.
베론의 터치.
대단합니다.
동료를 바라보는 나니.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꾸는.
후뱅 디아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에, 쉽게 처리하죠. 골키퍼 좋습니다. 자, 반칙입니다. 반칙 맞죠?
네, 반칙으로 끊어냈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찬스죠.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네, 키퍼가 움직일 필요도 없었습니다. 찬스죠? 라고 외친 제가 좀 민망해지네요.
골 들어갔습니다. 골키퍼 막지 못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우겨서 넣었습니다. 골키퍼 막고 들어갑니다.
아, 저...
주변을 살피는 마운트. 멋진 골 기록합니다. 멋진 피니시 작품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좋은 기회 슛! 기가 막힌 동점골 입니다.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자, 후안베론
야, 정말 대단한.
동료를 바라보는 나니. 슈팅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드리블린트 왼발 한 방 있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칸토나! 아, 아깝습니다. 벗어납니다. 살짝 뛰어.